오늘 리즈에게 안타 단 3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자, 홈스틸이에요.
홈스틸이에요.
홈에 들어왔습니다. 홈에 들어왔습니다.
홈스틸이에요.
홈스틸 성공합니다. 오늘 홈스틸까지 나오면서 드디어 삼성이 한 점을 만들어냅니다. 아, 이런 경우가 있군요.
이야.
강명구 대주자 기용 성공이네요. 얼빠지는 LG입니다. 리즈도 던지지도 못했어요.
이 선수가 왜 홈에 안 던진지를 모르겠어요.
그러니까요.
아, 이거는,
이거는 아니죠. 이거는 아니죠. 이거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
네, 이거는, 네.
이거는 아니죠. 예. 자, 예.
지금 주심이, 윤상훈 주심이 가서 일단 경고를 하죠?
예. 그렇습니다. 예. 자, 팽팽한 승부에서 결국에는
네, 이거는,
예.
자.